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슈퍼를 오래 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병원 가는 날이라 제가 대타를 하러 나왔습니다. 최저시급이 말도 안 되게 올라버려서 사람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집에 잉여 인력인 제가 나와서 종종 대타를 합니다. 여러분은 긱워커라고 아시나요? 필요에 따라서 아주 짧게 계약을 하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요새는 개인의 재능을 매매의 대상으로 하는 전자상거래를 하기도 하는데 쉽게 말해서 재능마켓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이 잘하는 것을 상품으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창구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어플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크몽이라는 어플인데 소개드리는 어플 중에서 가장 이용자가 많이 있고 거래도 활발합니다. 명함 디자인이나 포스터 디자인, 아니면 영상 편집, 심지어 세무, 법무, 노무 등 전문 상담을 올려놓으시는 분도 많습니다.
어서오세요.
작게는 몇천 원부터 크게는 몇십만 원까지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는데 이런 재능마켓에서 조심하셔야 될 점은 가격, 후기, 경력 등이 실력을 대변하지는 못합니다. 저도 이곳에서 사진 포토샵이나 명함 디자인을 의뢰한 적이 몇 번 있는데 만족도는 case by case였습니다. 비싸다고 무조건 만족스럽지도 않았고 싸다고 무조건 퀄리티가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을 이용해 보시고자 한다면 우선은 적은 금액에 적당한 판매자부터 거래를 한번 해보시고 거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경험해 보신 후에 본인의 재능을 판매를 할 때도 비슷한 순서대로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네, 결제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에 오투잡이라는 플랫폼이 있었는데 어느샌가 서비스를 종료를 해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봤을 때 긱몬이라는 어플이 있어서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봤습니다. 이곳을 한번 둘러보니 크몽보다는 좀 작은 규모고 많은 글이 올라와 있진 않았습니다.
GSP 있으세요?
세 번째로 숨고라는 어플인데, 이곳의 차별점은 의뢰자가 견적을 올리면 해당 분야의 여러 명의 판매자들이 견적을 의뢰자한테 보내서 의뢰자가 그 중에 선택을 하여 거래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이곳을 처음 알게 된 건 집 청소 숨은 고수를 찾습니다 이런 광고를 보고 깔게 된 어플이었는데, 오랜만에 설치를 하고 들어와 보니 카테고리 수도 조금 많아지고 판매하는 분야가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플랫폼 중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분야의 판매글을 올리시고 꾸준히 후기를 쌓아 나가시다 보면은 그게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될 것입니다. 온라인상으로 판매를 하시려면 그게 재능마켓이 됐던 실제 물건을 파는 상황이 됐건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구매자를 설득해야 됩니다. 상세 페이지를 만드실 때 막막하시다면 쉬운 예로 네이버 쇼핑에서 나주 배를 검색한 후에 광고 계정을 제외하고 가장 잘 팔린 곳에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여러분의 상세 페이지를 만들면 적어도 상세 페이지의 내용이 중구난방으로 흘러가지 않게 도와줍니다. 판매자의 상세 페이지를 보면 어떤 순서대로 고객을 설득하고 있는지, 어떤 그림이 들어갔는지 참고를 하면서 내가 판매하는 상품에 적용을 하면서 변형을 해봅니다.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으면 이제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들어 봐야 되는데요. 저는 옛날에 PPT로 사용을 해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지만 요새는 웹사이트가 잘 발달이 돼 있어서 인터넷만 연결이 된다면 프로그램 설치 없이 웹사이트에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미리 캔버스라는 곳을 이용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웹사이트이기도 한데 이곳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템플릿이 있고 템플릿을 선택하신 후 글자도 바꿔도 되고 사진도 바꿔도 되고 사진 편집도 되고 새로운 내용들을 추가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여러분이 판매하시고자 하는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어렵지 않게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이트로는 캔바라는 사이트인데요. 미리캔버스는 한국의 웹사이트라면 캔바는 외국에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그러다 보니 초창기 때 사용하기 조금 불편했었는데 어느샌가 사용하기 편하게 잘 개선을 해놔서 요새는 저도 미리캔버스랑 캔바를 사용하는 비율이 50대 50 정도 됩니다. 요새는 점점 캔바 쪽으로 비중을 바꾸고 있는 중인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용하시기 편한 웹사이트 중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숙달될 때까지 꾸준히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느낌은 미리캔버스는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고 캔바는 조금 더 감각적인 것을 만들기 좋게 세팅이 돼 있어서 요새 저는 캔바를 조금 더 활용하려고 연습하고 있는 중인데 아직 손이 미리캔버스에 익숙해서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 익숙해지려면 꾸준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겠죠.
권리는 챙겨가겠지만 의무는 다하지 않겠다. 요 얘기 좀 마음에 안 들어. 개인적으로.